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다육입니다. 어, 오늘 일요일인데, 어, 좀 전까지만 해도 계속 비가 왔었거든요. 왔었는데, 음, 지금은, 어, 비가 그치고 해가 보이려고 그래요. 어, 또 이제 뭐 요랬다가, 요랬다가 또 이제, 음, 비가 오고, 어, 그러겠죠. 내일까지. 예, 지금 요게 이제 그친 것 같지는 않고, 어, 그러네요. 근데 그렇게 비의 양은 어, 어저께 걱정했던 것만큼 오진 않았어요. 어저께 그 이제 그 티비에서 나오거나 뭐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어, 서울 수도권에 뭐 많게는 백 밀리미터 뭐 이렇게 잡혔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온 것 같지는 않고요. 뭐 시간당, 시간당 뭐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막 그랬었거든요. 어, 그랬는데 저희 지금 그 검색표를 어제서부터 계속 밤에서부터 봤는데 뭐 시간당 사, 오 밀리미터 뭐 저희 지역은, 제가 사는 지역은, 어, 그랬네요. 어, 그래서 그렇게 큰 비 온 것 같지는 않고, 어, 화분은 이제 완전히 이제 전체는 다 적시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여름 장마비처럼 그렇게 많은 양의, 어, 많은 강수량을 가진 그런, 음, 비는 온 것 같지는 않네요. 어, 요게 그 황금 세덤이잖아요. 어, 이제 물이 이렇게 쫙 드는 것 같더니, 어, 또 저거 하고 노래지고, 또 이제 비 많이 맞아서, 어, 빗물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이제 초록도 보이고 그러네요. 처음에는 막 단풍 들고 막 그러더니, 음. 이 아이는 알붐. 알붐도 알이 엄청, 어, 따글따글따글따글 해졌어요. 음. 아, 엄청 건강해진 거죠, 지금. 이제 요 아, 밑에 있는 알들이, 알들이 아주 빵빵해요. 빵빵해. 아, 어, 저희 집 방울복랑 좀 볼까요? 어, 지금 이제 요게, 어, 여름에는, 여름에는 좀 얼음 땡 하고 있다가, 얼음 땡 하고 있다가, 이제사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이제 성장세를 보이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어, 요렇게 이제 자구들이, 자구들이 요렇게 지금 많이, 응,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좀씩 커지고, 이제 많이 자구들이 요렇게, 여기도 보면은 제가 요거 다 그 꽃대 올라오거나 그런데 다 요거를, 어, 어, 해도 나네? 응. 어, 햇빛 난다. 어, 제가 이렇게 막 따주고 그런 거거든요. 음, 풍성하게 이제 거기서 자구를 받으려고, 음, 그랬는데, 요거는 아주 그냥, 음, 잘 나오네요. 네 개도 요 옆에도 또 나오고, 어, 여기도, 여기 요쪽 편에서는 안 나오고, 여기서만 두 개가 나온다 했더니 그 안에서 또 나오네요. 음.
또 나오고, 요 아이는 이제 요 아이들이 다 자라서, 음, 이렇게 나오면은 엄청 풍성해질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는 여섯 개가 나오네요. 지금 여섯 개가 여기는. 음. 처음에 이렇게 따줄 때는 그 이제 봄에 꽃대 올라오고 막 그럴 때 이제 따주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좀 요 자리가 조금 이렇게 흉하고 좀 안 이쁘고, 어, 그런데 요렇게 이제 가을 돼서, 가을 돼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음, 요 아이도, 이 아이가 저희 집에선 제일 많이 묵은 아이라 제일 많이 짧고 똥똥해요. 어, 짧고 통통한데, 어, 요 아이도 이제 요렇게 요런 데 보면은 여기 조그맣게, 어, 조그맣게 이렇게 나와요. 다 예쁘네요. 이 아이들도 많이 짧아진 거죠. 음, 짧아진 거죠. 여기서. 어. 이제 곧 요렇게 되겠죠. 내년이나 정도 되면은 요렇게 이제 다 이렇게 짤막짤막해지겠죠. 요거는 호피복랑, 호피복랑 금인데 그 아직 이렇게 줄은, 줄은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네요. 이게 물을 계속 먹어서 그럴 거예요. 요게 줄이 이렇게 호피 무늬처럼 이렇게 줄이 선명하게 나오는데 지금은 그냥 거의 줄은 거의 안 보이네요. 요 아이도 여기서 많이 나오네요. 제가 요거 다 따준 거거든요. 여기도 다. 다 거기 순따기라 그럴까요? 어, 그렇게 순따기도 하고, 뭐 꽃대 올라오면, 어, 꽃대도, 음, 잘라주고 그랬는데, 따주고 그랬는데, 거기서 지금 다 이렇게 올라와서 요, 요 아이가 진짜 엄청 많이 풍성해지겠네. 이 아이는 많이 땄거든요. 이게 아이가 좀 크니까, 어, 이게 손 봐줄 때가 많았었거든요. 어, 그랬네요. 어, 요 아이는, 요 아이도 그 염자 종류잖아요. 염자 종류, 은하얼. 음, 요것도 제가 이게 이제 너무 이렇게 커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다 잘라준 거거든요. 여기를 요 대만 요, 여기까지만 남기고, 근데 요게 이제 다 이렇게 새로 나온 거예요. 지금 요 얼굴이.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풍성하게 되네요. 너무 많이 큰 거 같고 수형이 안 이뻐서 제가 다 잘랐더니 고기 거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자른 자국이 있죠. 거기서 양쪽에서 나오고 다 그랬네요. 어, 우리, 어, 음, 화이트 그리니를 볼까요? 음, 화이트 그리니. 요 아이가 제가, 음, 이 아이가, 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아이들이나 얼굴이 별반 차이 없잖아요. 요 아이도 이제 뿌리를 잘 내리고 지금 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를 잘 내린 거죠. 요게 한 요 정도 길이, 요 정도 길이로 다 잘라가지고, 어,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죠. 이렇게 심어서 꽂아 놓은 거죠. 꽂아 놓고선 그러니까 한 이틀 정도, 이틀인가 삼 일 말렸다가, 삼 일 말렸다가 그냥 여기다 꽂아 놓고, 그 뒤로 이제 구월 초에 제가 이걸 했으니까 이게 이제 구월 초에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비 다 맞고, 음, 그랬었는데도 그, 이 목대가 이렇게 굵으니까, 화이트 그린은 목대가 굵으니까 뿌리 내리는 데가 좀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목대가 굵으면은 뿌리가 이렇게 금방 쉽게 그렇게 빡 안 나오거든요. 근데 유행이 자리 잘 잡고, 음, 지금은 이제 뿌리를 다 내렸나 봐요. 내려서 얼굴, 아이들이 얼굴이 피고 분지도 조금씩 해주네요. 음, 요런 아이들은 이제 기존에 그냥 제가, 어, 그냥 있던 아이들이고, 어, 하엽 정리만 이렇게 이제 밑에 하엽만 따준 거고, 요 아이가 화분 이 아이하고 요 아이가 화분 두 개인가 세 개가 약간 덜렁덜렁덜렁 해서 이 목대들이 이렇게 덜렁덜렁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다 뽑았더니 이제 오래돼서 나이를 먹어가지고 그 뿌리들이 고사를 하고 해서 그걸 싹 다 정리를 했거든요. 정리를 해서, 어, 요렇게 한 건데, 요 아이는 그래도 한 이 정도 길이를, 어, 목대가 좀 있는 아이들을 해준 거고, 요 아이는, 요 아이도 다 이제 지금 살아난 것 같아요. 지금 다, 음, 뿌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 요쪽이 조금 저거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도 지금, 어, 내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진짜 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요 얼굴하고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그냥 올려놓은 거거든요. 어, 그런데도 이렇게, 어, 잘 뿌리 잘 내리고 하는 게 보이네요. 이렇게. 얼, 음. 오, 단단해요? 오, 단단한데? 뭐 이 아이는 뭐 진짜로 단단할 거고. 아, 이 아이도 뿌리 다 내렸네요. 흔들리지가 않네요. 그 흙 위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하면 이게 다 흔들려야 되거든요. 어, 근데 잘 내렸네요. 이쁘네요. <laughs> 어, 진짜 죽고 사는 거는, 어, 네 팔자다 했는데, 어, 잘했네요. 잘했어. 어, 잘했어요. 잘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옥연. 옥연도 요렇게 보면, 예, 알알이, 예, 이제 물이 들, 이거, 이 아이도 물이 이렇게 들거든요. 옥연. 어, 이 아이가 성장세는 제일 좋죠. 이 아이가 그, 이 아이들은 좀 묵어서 제가 지금 요거는 분갈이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수형이, 수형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분갈이 해주기가 쉽지 않아서 이 아이들은 못 해준 아이들이고, 이 아이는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 봄에 다 이제 밑에 잘라가지고 뿌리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해가지고 했더니, 어, 이제 다시 이제 청춘이 됐네요. 청춘이 돼서 이 아이가 성장세가 제일 좋은 것 같으네요. 음.
이 아이들은 옥연. 어, 이 아이는 가야금. 가야금도 지금, 지금 올금은 지금 요거 하나 남았는데 여기도 올금이었어요. 올금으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요게 이제 올금이 그 화상에 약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제 화상을 입고 이제 무너지고 무너지고 해서 이제 그거 이제 정리해내고 정리해내고 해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비기는 했는데, 음, 그 올금은 지금 요거 하나 남았거든요. 근데도 그냥 뭐 이 아이들도, 음, 금은 있으니까 뭐 올금이 있으면은 뭐, 음, 이렇게 그림으로 봤을 때, 색으로 봤을 때 이쁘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뭐 이 아이들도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 아이들 위주로 키웠거든요. 그 이제 올금을 살릴 것인지 이 아이를 살릴 것인지. 근데 저는 이제 이, 여, 이 아이들을 이제 튼튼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해서 이제 <laughs> 그 올금은 희생을 한 거고요. 음. 근데 이제 이 아이도 지금, 음, 짱짱하네요. 단단해요. 단단해. 입장이. 물 잘 먹고. 음. 그리고 요게 에케 문스톤, 에케 문스톤 요것도 요 위에, 요 밑에 이렇게 이제 자구가 이렇게 지금 나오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자구를 안 보이는데 이 아이가 이제 자구를 보여서 제가 여기를 또 이렇게 다 돌려서 이제 따주는 거죠. 음, 잘라주는 거죠. 여기도 지금 요것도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얘도 눌리고 지금 그 밑에 입장은 잘랐는데 요것도 자르고 요것도 자르고 이제 지금은 이제 비 오니까 저거 하고 이제 며칠 맑은 날 있을 때, 예, 이제 잘라야지 고기가 이제 며칠 동안 약간 끄들하면서 마르겠죠. 음, 그래야지 혹시라도 그 뒤로 비 온다 그래도, 음, 그 이제 물이 타고 들어가질 않으니까. 음. 그래서 요것도, 어, 자구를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고기를 다 이렇게 제가 잘라줬어요. 아이고, 요거는 다 이제 뭐 오만 원 사면은 뭐 요거 하나 준다 그래서 요, 요거만한 거, 작은 거, 어, 작은 거 그때 이제 서비스로 이렇게 온 건데, 음, 다 크고 있네요. 예쁘지 않나요? 단수, 단도 좋고 입장수도 엄청 많죠. 어, 입장수도 엄청 많아요. 나중에는 요 이제 아래, 아래에 있는 것들은, 아래에 있는 잎들은 좀 어느 정도 따주든지, 음, 따주든지 해서 요것만 요렇게 남게. 그럼 이제 목대가 드러나겠죠? 그럼 이제 그거를 목대를, 어, 내려 심으면 되겠죠? 음. 아, 이걸 보여드릴까? 요 아이도, 음, 요 아이가, 아이고, 중투금이거든요. 전에 이제 제 영상을 계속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요게, 요거는 쌩얼이고 요거는 철화예요. 근데 요것도, 음, 화상을 입었었어요. 화상을 입어서 제가 이제 고기를 다 이렇게 이제 따줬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보니까 여기서 하나, 둘, 한 세 개 정도? 지금 제 눈으로 보이는 게 여기까지 해서 세 개 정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자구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은, 음, 이제 요 잎장들은 제가 이제 제거를 해줘야겠죠. 그럼 고기가 또 이제 소복해질 것 같아요. 어, 철화하고 이제 잘 어울리겠죠. 요거는 중투금. 이 아이들은 이제 덴섬, 덴섬, 덴섬도 잘 있네요. 잘 지내고 있네요. 음, 물 잘 먹고. 음, 이제 비는 그만 왔으면 싶은데, 어, 근데 비가 지금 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음, 한 일주일 정도, 십이, 십삼, 다음 주 주말쯤 마이너스 일 도더라고요. 마이너스 일 도. 마이너스 일 도인데 이제 바람이 불면 체감 온도가 더 떨어지겠죠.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 그냥 기온만 마이너스 일 도면 괜찮은데 혹시라도 서리가 내릴까봐. 서리만 안 내리면 되는데 일 도 정도는 괜찮거든요. 마이너스 일 도 정도는. 음, 이 아이들은 그 이제 그거보다 더 낮은 온도에서도, 음, 작년에도 있었어고 그랬으니까 그거는 괜찮은데 이제 서리가 올까봐, 음, 그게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때 또 이제, 어, 기상 그, 그거를 봐야겠죠. 예. 오늘, 어, 옥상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